안녕들 하세요. 반가워요. 모두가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세요. <laughs> 시래기를 조금 엮어놓은 아카시나무에 시래기가 잘 마르고 있습니다. 아주 바람과 서리를 맞고 햇빛과 공기를 쏘면서 아주 잘 마르고 있어요. 바삭바삭 마르고 있어요. 여기 햇빛이 더해지니까 영양분이 비타민 D가 충분하게 더 많이 생성될 것 같습니다. 아주 맛이 있을 것 같네요. 오늘 좀 늦게 왔더니 서리가 내린 모습이 다 녹았어요. 온도가 올라가니까. 오늘은 날씨가 조금 푸근하네요. 날씨가 푸근하니 아주 작은 씨앗들이 열심히 올라오고 있어요. 열심히 열심히. <laughs> 아주 아주 앙증맞고 귀여워요. 옆에 청보리는 무슨 소식 있냐고요? <laughs> 없어요. 엊그저께 이야기했듯이 봄에 다시 뿌려야 될까 봐요. 자, 이렇게 씨들이 아주 신이 나 있어요. 아주 작은 새싹들이 먼저 뿌린 것들은 많이 컸고 나중에 뿌린 것들도 이제 싹을 틔우고 생명의 움직임을 시작했어요. <laughs> 우리는 항상 어떤 일을 하면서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는 우리 옆에 항상 머물러 있습니다. 어떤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기회를 찾아 떠나지 말고 지금 있는 자리에서 손을 뻗어 기회를 잡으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누구도 우리에게 저절로 여기 기회가 있습니다 라고 주지 않습니다. 우리 스스로 찾아 나서지 않으면 어떠한 기회도 나에게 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웃음을 얻고 행복을 얻고 이런 기쁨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 거기에서 찾을 수가 있잖아요.
이런 유채 씨앗을 뿌려놓고 날마다 이들의 모습을 보는 것 또한 얼마나 행복하고 기쁜 기회가 됩니까? 기회는 어떠한 큰 재물이나 성공이나 그런 것만 기회가 아니겠죠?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고 행복을 주고 기쁨을 주고 웃음을 주는 그런 것들이 기회가 아니겠습니까? <laughs> 나폴레옹 힐은 또한 이렇게 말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현재 하고 있는 일에는 수많은 기회가 있다. 우리가 즉 당신이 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이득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스스로 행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면 다른 누군가가 그 일을 해서 이득을 보게 됩니다. 이득이라는 게 반드시 금전적인 이득뿐만 아니라 마음과 생각과 지성에 대한 지식에 대한 이익이 되겠죠. 자, 그러니 우리 모두 우리 스스로 찾아서 한번 해봅시다. 행동해봅시다. 유채 씨앗들 했었을 그렇지 않냐? 아이, 그러면 <laughs> 그 말이 지당한 말씀이죠. 저희들도 주인님이 이렇게 씨앗을 뿌려놓지 않았으면 어떻게 싹이 나겠어요. 그런 기회를 주어졌기 때문에 저희들도 파란 싹을 예쁜 모습으로 주인님한테 보여드릴 기회를 제공하잖아요. 아, 그래? 너희들 말이 맞다. 아이고, 너희들은 철학자야. 김장 배추 심을 때는 김장 배추들이 철학자였는데 이제 너희들이 유채 씨앗, 유채 철학자야. <laughs> 아이, 그러면 우리 유채들이 얼마나 생각이 이쁘고 사리가 깊은데요. 기다려보세요. 얼마나 아름답게 기쁘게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지 기다려보면 알 것입니다. 아, 그래. 나도 엄청 기대하고 있지. 그래서 날마다 와서 너희들 모습을 보는 거 아니냐? 아, 그래요. 기대도 좋습니다. <laughs> 그런 기대를 가지고 살아야죠. 그래야 희망이 있는 거죠. 행복한 삶이 되는 거고 삶의 활력과 여유가 생기는 거잖아요. 아이, 그럼 그렇지. 아이, 너희들 보면 하루가 너무 행복해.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요? 그래요. 맨눈으로 보면 안 보여요. 갑자기 보면 가까이 가서 다가봐야 이 어린 씨앗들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아, 이런 게 기쁨이잖아요. <laughs> 뭐 쓸데없는 그런 걸 하냐고요? 아, 그렇게 생각해도 좋아요. 서로의 기쁨과 희망과 웃음을 주는 일이라면, 아, 좋죠. 반드시 어떤 지식을 전해주고 어떤 유익된 것을 전해줘야만이 반드시 그것만이 우리에게 도움되는 건 아니잖아요. 마음과 생각과 몸에 기쁨과 희망이 넘치게 해주는 일이라면 그것 또한 엄청나게 좋은 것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 유채 너희들이 정말 현명하다. 오늘 하루도 너희들과 함께 기쁘게 하루를 지내봅시다. <laughs> 주인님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웃음을 지으세요. 이런 작은 씨앗들 보면서, 아이 그럼 고맙다. 영상 보시는 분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저희들 물러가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모두가 오늘 하루도 웃음 짓고 행복하게 건강한 하루를 보내세요. 자, 물러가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맑지가 않네요. 흐릿하네요. 안녕.